에? 이리리 이리리 이리리
저기 거점을 차지해요. 다들 같이 싸워요. 얼음벽을 세울게요.
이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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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어? 아 눈사람을 만들 거예요.
이거 보세요. 반가워요.
눈사람 만들 거예요.
起来吧。
니니니니니니 위도우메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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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졌어. 어, 어 위도우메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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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문 만들기 위도우메이커 창문 만들기 위도우메이커 창문 만들기 위도우메이커. 안녕하세요. 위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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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사람을 만들어야지. <laughs> 한조 나 모르고 있어. 내가 눈사람인가?
공격을 집중해서.
어? 여긴 너무 더워요. 눈이 하나도 없어요. 다 얼음벽으로 만들어버릴 거예요. 뭐가 뛰어오는 소리가 났는데? 위도우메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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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우메이커.
아, 빨리. 넌 필요 없어.
我感觉好多了。
위도우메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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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우메이커.
저격수예요.
아?
한조 와가테키오 코라에. 아,
메르시 메르시 비켜나세요. 메이가 나갑니다. 따르르르르. 메르시 메르시 비켜나세요.
다 비켜놨네 진짜. 진짜 비켜나면 어떡해.
안녕. 위도우메이커.
아!
冻住，不许走。
위도우메이커 머리통을 박살낼 거예요.
위도우메이커, 위도우메이커, 위도우메이커.
저격수예요. 조심해요.
저격 싸움이다 이 자식아. 머리통 한 대. 아, 쏘지마. 한 발 더, 한 발 더, 한 발 더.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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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자. 메르시 십육. 여기서 있어. 됐어, 넌 뒤졌어. 아!
하이?
瞧瞧这个，
내려갔어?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아!
我感觉好多了。
아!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아? 하! 헤이! 헛! 헛! 아! 목이 쉴 것 같아요.
매일 기다려줘요.
매일 기다려줘요. 매일 기다려줘요. 매일 기다려줘. 매일 기다려줘. 아무도 안 기다려주면 다 죽일 거야. 매일 기다려 빨리.
저거예요.
니들 빨리 매일 기다려. 너 갈고리 쓰지 마, 이 돼지야. 매일 기다려. 빨리 매일 기다려. 눈보라 쓰게. 매일 기다려. 매일 기다려. 냉동 돼지 먹자. 오늘 저녁은 냉동 삼겹살이야. 위도우메이커.
아!
딱 맞췄어. 저격수예요. 조심해요.
위도우메이커. 못 가지롱 위도우메이커.
어, 뭐야?
남은 시간 육십 초.
어, 거미! 징그러! 아, 도망갈 거야. 거미 징그러.
어, 거미 징그럽단 말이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메이, 거미 싫어요.
목표를 포착했다.
메이는 거미가 싫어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너 오지마.
起来吧.
어이? 눈사람 만들 거예요. 기다리세요. 죽이지 마세요. 얘 못 봤어 나.
아까부터 있었는데.
그래서 시간 역행을 쓰렴?
남은 시간 삼십 초. 다시 가볼까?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위도우메이커 언제 왔어? 보고 싶었어. 아 뭐야 이거, 니들 다 뭐야? 왜 위도우한테 왜 그래? 아!
아, 끝났다. 음. 이겼네? 이겼어요. 별거 아니구만? 음, 쌈딱이네, 역시. 역시 잘해. 쌈딱인 만큼 잘 쏘더라고. 아, 아, 좋다. 오늘, 오늘 필 좋네요.